Words of wisdom, let it be. And in my hour of darkness, she's standing right in front of me, speaking words of wisdom, let it be. Everybody, let it be. Let it be. Whisper words of wisdom, let it be. 아, 렛잇비. 제가 한때 렛잇비라는 그룹도 했었어요. <laughs> 렛잇비. 아, 몇 년도지? 음, 이천팔 년이었나? 렛잇비로 한 삼 년 정도 앨범 준비를 하다가 그 앨범이 무너지면서 이천구 년에 스타킹에 나가게 됩니다. 네, 그때가 제 팀 이름이 렛잇비였어요. 그래서 그 오씨엔에서 했던 여사부일체라는 드라마에 오에스티로 그때 렛잇비라는 팀으로 참여를 했는데 그때 그 노래가 리메이크 곡이었어요. 양수경 선배님의 바라볼 수 없는 그대. 그대 가슴에 기대고 싶은 나의 여린 눈. 네, 나중에 한번 들어보세요. 네. <laughs> 자, 한 곡 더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